성경 말씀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목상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나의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를 비를 그 씨 후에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은 수목은 열매를 맺을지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히 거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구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가 대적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아멘. 레위기 이십육 장 또 이십칠 장은 이제 레위기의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되는데 무엇이든지 결론은 간단합니다. 결론이 복잡하면 그거는 결론이 아니거든요. 결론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레위기 이십육 장에도 보면 이 결론적으로 이제 레위기 율법을 쭉 설명하면서 결론을 어떻게, 어떻게 내리고 있냐면은 순종이냐 불순종이냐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레위기는 이 레위기 이십육 장은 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있어요. 그런데 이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순종하는 자에 대한 축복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무엇을 기록하고 있냐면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 하나님의 저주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레위기는 특별히, 이 특별히 이십육 장은 더 이상 어떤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다. 근데 이거는 여기다 무엇을 더 붙이겠어요? 순종을 이렇게 해야 된다. 불순종을 이렇게 하지 말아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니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지 마라. 답이 딱 나와 있잖아요. 아주 간단하죠. 순종을 하면은 축복이고 불순종하면은 하나님의 형벌과 저주가 있다. 그런데 이 레위기 이십육 장과 거의 비슷한 장이 신명기에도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똑같이 모세가 축복과 저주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은 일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레위기의 말씀에 비하자면 훨씬 더, 더 길지요. 그런데 구조는 똑같아요. 뭐가 똑같냐면은 신명기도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그러니까 앞부분 이 십삼 절, 십사 절까지는 다 무엇에 대한 기록이냐면은 순종에 대한 기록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 그런데 이제 이 십사 장, 십사 절 이후가 딱 지나게 되면은 마지막 절까지는 전부 다 무슨 얘기냐면은 불순종하면 이런 이런 형벌과 저주를 받는다. 그러니까 양이 좀 늘어나고 많고 그 차이가 좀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은 간단하다라는 거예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머지 이야기 저 이야기는 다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만 더 첨가됐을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의 말씀이나 신명기의 말씀이나 그 말씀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첨가된 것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하면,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아주 간단하게 나온 이야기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우리가 좀 더 하나만 더 깊이 생각을 해보십시다. 오늘 성경에 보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가 뭐냐? 이십육 장 일 절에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순종을 이야기하면서 가장 일 번이 뭐냐면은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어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의 신으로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에 보이는 신들을 보게 될 거예요. 그동안 보이지 않는 신을 보다가 보이는 신을 보는 순간 그들은 쉽게 보이는 쪽으로 신앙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째도 둘째도 계속 강조한 것이 뭐냐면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상은 어떤 보이는 형상, 어떤 것들이 이렇게 목석이나 석상이나 이런 것들이 되지만은 근본적인 것은 우상은 누구냐면은 내 자신이 우상입니다. 여러분, 우상을 섬길 때 그 석상을 누가 만들고 나무로 생긴 목상을 누가 만듭니까? 다 내가 만듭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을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상을 섬긴다고 하지만 신은 누가 되냐면 내가 신이 되는 거죠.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 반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 그런 형상이 없어야 되고 하나님을 내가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꿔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꾸기 위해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은 나를 바꾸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것일진데 만약에 그것이 내 생각과 다르다면 나를 고치고 나를 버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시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것이 그것이 기도고 그것이 기도의 능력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절인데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며 나의 성소를 공격하라. 자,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뭐냐면 쉬라는 겁니다. 쉬어. 그러죠? 일을 하지 말고 쉬라는 것이 안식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일을 안 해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양식을 다 내려줍니다. 일 안 하는 훈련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딱 가게 되면은 무슨 현상이 나타나게 되냐면 땅을 분배를 받게 됩니다. 그 전에는 땅 한 평 없이 나그네로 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도착하자마자 땅을 소유를 받게 되고 집을 소유를 받게 되고 성읍을 소유로 받게 됩니다. 이 사람이란 것이요, 없을 때는요 한없이 마음이 넓어요. 그런데 뭔가 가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욕심이 생각하게 되고 소유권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한 번 욕심이 들어가게 되면 빠질 줄을 몰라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이름으로 땅이 생기고 집이 생기고 성읍이 생기면서부터 그들이 이제 쉬지 않고 일하는 아주 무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안식일에 쉬어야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 살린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되고 고백을 하게 되는데, 이제는 자기들의 소유가 많아지고 많아질수록 뭐가 되냐면은 그 소유물이 나를 지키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먹여 살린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곧 뭐가 되냐면은 하나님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소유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느냐? 그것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되어가고 있고 그것이 나의 의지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구약의 율법이라는 것은 아주 간단해요. 뭐가 간단하냐? 율법을 지키면 축복이다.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뭐죠? 형벌과 저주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구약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건이 있었냐? 없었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율법이 그대로 시행이 됐어요. 자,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보면은 모세는 율법을 말했어요. 그, 그 중에 대표적인 하나의 사건을 기록했는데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누구든지 안식일을 범하게 되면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고 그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나게 되냐면 민수기 십오 장에, 그러니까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민수기는 광야에 있을 때잖아요. 이 민수기 십오 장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라고 나갔어요. 안식일날. 그리고 일을 하다가 들통이 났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모세에게 아론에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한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즉결 심판을 했냐면 돌로 쳐 죽여라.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 사건이 일어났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법대로 저주가 임했고 형벌이 임했죠. 차라리 이렇게 형벌이 딱 나타나게 되면은 그 가족이나 그 마을이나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목숨 걸고 지키죠. 그러지 않겠어요? 안식일에 일에다가 죽은 사람이 나타났는데 누가 감히 안식일에 일을 하겠습니까? 그건 죽음을 각오하고 하는 거니까 누구도 안 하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이거는 저주이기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저는 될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우리의 개념으로 와서 지금 오늘 우리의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시대라고 하지만 이 은혜의 시대라고 하기 이전에 우리에게 정말 불행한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축복을 한다. 이거는 정답이죠. 그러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오늘 우리 시대를 표현하자면 구약의 말씀처럼 구약의 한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이 저주를 했으니까 오늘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이런 형벌이 내려졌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일을 지키지는 않죠. 즉 오늘 이 시대의 가장 큰 비극이 뭐냐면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 성도가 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는 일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이것이 과연 축복인가? 이것이 과연 저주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지. 우리는 결과를 보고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데, 우리는 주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데 하는 일들이 다 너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다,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몸 안에 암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내 몸 안에 암덩어리가 있으면 몸이 아파야 정상인 거예요. 몸이 아파야만이 내가 수술을 하든지 약을 먹든지 치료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 몸에 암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는 너무너무 몸이 건강하고 밥도 잘 먹는 거예요. 이게 과연 축복이냐? 그 말이에요. 이건 정말 죽어가고 있고 심각한 문제죠. 내 몸에 암덩어리가 있다고 한다면 아파야 되고 밥을 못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고칠 수 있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돌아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프지가 않는 거예요. 밥도 잘 먹고 너무너무 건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건강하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온몸에 암이 퍼져서 사망을 했다고 한다면 아프지 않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 시대가 왜 말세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징계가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오늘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왜 말세가 됐냐면은 하나님이 그냥 놔두고 있는 거예요. 놔두고 있는데 우리는 잘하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잘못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아주 잘하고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멸망의 길로 가고 있고 사망의 길로 가고 있고 지옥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교회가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고 있는데 교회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누구를 탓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누구 잘 되고 안 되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시대는 은혜의 시대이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것만 가지고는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약에서 하나님이 계속 강조한 것은 너는 마음을, 내 중심을 하나님이 보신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겉으로 드러난 것이 다가 아니고 정말 내 마음속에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각하게 회개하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돼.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돌이켜야 돼. 내가 지금 새벽에 예배 나왔다, 내가 주일 한번 지켰다, 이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 내 마음이 다른 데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지금 심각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 하나 했냐 안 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 그러면 우리 좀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중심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 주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드릴 때 하나님은 부족한 가운데, 부족한 가운데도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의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생명을 다하고 우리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기도, 그러면 나머지는 다 끝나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했냐 안 했냐, 순종했냐 불순종했냐, 이 결과를 가지고 따지지만 이 신약의 시대, 이 은혜의 시대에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은 형식이요 외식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도 가장 책망한 것이 바로 형식과 외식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신앙이 형식에 빠져있고 외식에 빠져있고 겉으로 드러낸 거에 빠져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거룩한 예배, 거룩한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내 힘이 아닌 성령의 힘으로 오늘 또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낫는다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믿음으로 기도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주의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주께서 받으시고 하나님 그의 손길과 그의 가정과 기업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오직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드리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